자, 우리 오늘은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인데요. 이제 십계명은 10번 다 끝났고 이제 오늘부터 우리 야곱에 대해서 몇 주 동안 함께 은혜를 같이 나누기 원하는데, 여러분 잘 읽어야 되죠. 야곱의 하나님이 맞습니까? 야곱의 하나님이 맞습니까? 그렇죠? 자, 의문문으로 돼 있죠? 야곱의 하나님. 왜 야곱의 하나님일까? 이런 얘기죠. 뭐 예를 들어서 뭐 다니엘의 하나님, 뭐 아브라함의 하나님, 그럼 좀 괜찮은데 야곱의 하나님? 약간 이런 뉘앙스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야곱이 그렇게 별로 우리들이 흠모할 만한 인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이죠. 여러분, 성경 인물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그러면 야곱이라고 얘기하는 사람 별로 없죠? 거의 없죠? 주로 누구 좋다고 그래요? 다윗이요, 뭐 모세요, 바울이요, 솔로몬이요, 뭐 이런 식으로 좋아하는 사람들이 거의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야곱을 좋아한다는 사람은 별로 못 봤어요. 그런데 저는 야곱을 굉장히 좋아해요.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 그럴까요? 야곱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좀 만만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내가 그래도 야곱보단 좀 낫지 않을까? 뭐 이런 <laughs> 생각을 가끔 합니다. 야곱이 어떤 사람일까? 야곱의 할아버지가 유명합니다. 누굴까요? 아브라함이에요. 또 아버지가 이삭이고 부인의 이름은 리브가. 부인의 이름은 리브가. 그리고 여러분 놀랍게도 야곱의 12아들이 이스라엘 민족의 12지파의 기원이 되잖아요. 자, 그러니까 야곱의 이력서를 보니까 어때요? 오, 상당하죠? 상당합니다. 그렇지만 그런 이력서에 비해서 어떤 가정 환경이 좋은 거죠. 쉽게 말해서 신앙의 가정이고 여러 가지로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지만 야곱이라는 사람 자체만을 우리가 들여다볼 때 이 사람은요, 한마디로 이중성의 사람이에요. 이중성. 그러니까 그 야곱 안에는 세상과 하나님이 공존해요. 세상과 하나님이 공존해요. 세상을 버려야 되고 옛사람을 버려야 됨에도 불구하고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 그런 이중성의 마음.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어요, 안 믿어요? 믿죠. 하나님 믿어요. 야곱을 하나님 믿고 하나님 찾습니다. 그렇지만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요. 어떨 때는 너무 영적인데 어떨 때는 너무 세속적인 어떤 이중성의 욕망 덩어리가 야곱이다. 자, 여러분 안에도 이런 야곱의 요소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네, 우리 안에도 야곱의 DNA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왜 야곱을 좋아한다고 그랬냐면 하나님께서 이런 야곱을 너 왜 그 모양이냐 이렇게 핀잔하면서 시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런 자를 택하셔서 사용하시고 만들어가시고 믿음의 조상 가운데 하나로 인도해 가시는 것이 너무나 감사하고, 아, 야곱을 그렇게 다루시는 하나님이라면 나도 희망은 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위로를 받는 거죠. 여러분도 이제 야곱을 통해서 위로받을 준비가 좀 됐습니까? 네. 야곱은요, 어려서부터 사실은 상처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어떤 면에서 상처가 있었을까? 부모의 편애가 있었어요. 부모의 편애. 우리 한번 28절 볼까요? 한번 같이 읽어봐요. 시작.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자, 여기 보면 아버지예요, 이삭은. 이삭이 근데 누구만 좋아하냐면 형만 좋아합니다. 물론 엄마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그렇게 나오는데, 여러분 오늘과 그 당시는 틀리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그 당시 아버지의 사랑을 받지 못했다라는 것은 아주 치명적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은 뭐 엄마 사랑받고도 우리가 충분히 정서적으로 건강한 아이가 자랄 수 있지만, 그 당시에는 아버지의 사랑을 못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거의 집안에서 버림받았다 그 수준이에요. 열등한 자녀이기 때문에 어쩌면 그런 야곱이 불쌍해서 리브가가 아이고 딱해라 저거 저거 저거, 그래서 야곱을 더 사랑했는지도 모르는 거죠. 자, 결국은 그것이 또 편애가 된 거예요. 이삭의 편애가 있었고 리브가는 또 그것을 막겠다고 야곱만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편애하는 가정에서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는 거죠. 그 유진소 목사님이라는 분이 하나님의 형상 회복이라는 책을 쓰셨는데, 거기서 야곱의 주된 상처를 뭐라고 그랬냐면 굶주림이다 그랬어요. 굶주림에서 나오는 그 집착, 굶주림에서 나오는 집착. 그러니까 그 모든 굶주림이 어디서 나온 거예요? 아버지의 편애 때문에 나온 거죠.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싶은데 아버지는 나를 보지 않아요. 그리고 다른 것으로 아무리 아무리 채우려고 해도 그 아버지 없이 채워지지 않는 뭔가 그런 집착이 있었다는 거죠. 그 아버지의 빈자리가 야곱으로 하여금 항상 뭔가에 집착하게 하는 인생을 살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보면 형의 명분, 장자의 명분, 우리 장자권이라고 그러죠. Right of the first son. 이 장자권에 막 집착하는 모습을 보이고요. 나중에 보면 이제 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서는 아주 돈에 집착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또 아내 라헬에게 아주 유난히 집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또 라헬이 낳은 자식 요셉, 베냐민 자식에게 또 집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편애하고, 그러니까 부모가 보여준 편애를 또 자식에게 이렇게 전달하고 있죠. 여러분, 그러니까 애정 결핍에서 집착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을 많이 받지 못하고 자라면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지기 전에는 인간적인 의미에서는 뭔가 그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 때문에 집착하는 성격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집착하는 사람이 되면 반드시 옆에 있는 가까운 사람에게 상처를 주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끊임없이 그 사람을 통해서 나의 그 빈자리를 채우려고만 하기 때문에 대인관계도 이상하게 막 집착하고 욕심을 부리고 그 사람이 나만 안 좋아하면 막 이렇게 화가 나고 뭐 이런 거죠. 자, 그런 사람이 바로 야곱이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야곱은 끊임없이 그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서 욕심을 부리는 인생을 살죠. 내가 얻어야 되는 것을 반드시 얻어야 돼, 이렇게 쫓아가다가 채워지다 채워지다 채워지지 않으면 그때 하나님을 찾아요. 하나님을 찾기는 찾아요. 사실은 하나님이 그를 먼저 찾아오신 거죠. 하나님이 야곱을 지속적으로 찾아오시지 않았다면 야곱은 완전히 망가진 인생을 살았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유진소 목사님의 분석이었습니다. 이 가정적으로 보면 야곱은 어떻게 보면 굉장한 믿음의 가문으로 대단한 것 같은데 사실은 부모만을 이렇게 놓고 봤을 때 별로 혜택을 받지 못한 그런 자녀입니다. 아버지 이삭은요, 뭐 좋은 면도 나와요. 성경에 이삭의 좋은 면도 나오지만 주로 이삭 그럼 오늘도 보시다시피 음식에 집착하고 이 탐식, 욕심에 집착하는 이 욕심에 눈이 어두운 성숙하지 못한 어른으로 나와요. 내 아버지가 있는데 성숙하지 못하다 이거예요, 쉽게 말해서. 그 다음에 어머니 리브가는 야곱에게 엄하지 않은 어머니였어요. 그래서 마마보이를 키우는 거죠. 자, 이렇게 이삭과 리브가 둘 다 자식 앞에서 믿음의 사람다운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했어요. 사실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이미 야곱을 향하여 있었거든요. 우리 한번 다음 스크린 보실까요? 어떤 계획이 있었냐면 하나님께서 이미 그 리브가의 복중에 태중의 쌍둥이 에서 야곱을 뵀을 때 작은 자가 큰 자를 섬기리라. 무슨 얘기예요? 야곱이 오히려 믿음의 가문을 이을 거다. 그런 얘기거든요. 야곱 에서가 아니라 야곱이 이 하나님의 그런 약속의 자녀의 계보를 이을 것이다 라고 이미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그러니까 야곱에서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이미 계시하신 거죠. 나타내신 거죠. 여기 큰 자는 누구예요? 에서고요. 작은 자는, 어린 자는 야곱이에요. 그러니까 야곱은 가만히 있어도 그 장자권의 욕심을 부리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하시는데 지금 리브가 입장에서는 그 계획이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 주셨지만 그 계획이 무산될 것 같으니까 엄마가 조작을 해가지고 야곱을 이렇게 조작하게 해가지고 그 장자권을 뺏게 하는 그런 사건이 오늘 본문이죠.
그러니까 에서도 그렇고 리브가도 그렇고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잠잠히 신뢰하면서 기다리는 그런 믿음의 모습을 자식에게 보여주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은 자라면서 아, 우리 아버지의 신앙, 아, 우리 어머니의 신앙, 아, 나도 저렇게 살아야지, 이런 도전을 받아본 적이 없다는 얘기예요. 아, 그냥 저렇게 사는 거구나. 다 그냥 이렇게 필요할 때마다 그냥 기회주의로 사는 거구나. 이런 것만 배웠다는 거죠, 부모에게. 그리고 형은 또 어떤 자일까요? 형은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보듯이 너무 배가 고프니까 뭐 장자의 명분이고 뭐고 그냥 일단 이 배를 채우기에 급급한 아주 세속적인 사람, 육신의 사람의 전형으로 성경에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자, 야곱의 아버지 이삭, 야곱의 어머니 리브가, 야곱의 형 에서, 그리고 그런 분위기에서 자란 야곱, 이 네 사람으로부터 무슨 위대한 것이 나올 수 있겠어요? 그들이 과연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을까요? 야곱이 그런 분위기에서 자라나온 야곱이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 12지파를 건설하고 축복할 사람을 우리가 선택한다면 여러분들은 야곱 같은 자를 선택하시겠어요? 그러진 않을걸요? 뒤틀어지고 욕심 많고 교활한 야곱은 아닐 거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야곱을 선택하셨다 이거예요. 이게 복음이죠. 여러분, 성경에 야곱이라는 인물이 왜 등장하는지를 아셔야 돼요. 박영선 목사님이라는 분이 있어요. 이분이 그렇게 설명을 하십니다. 야곱이 훌륭해서 하나님이 야곱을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을 상징화하는데 가장 적절한 인물이 야곱이다. 그런 얘기죠. 자, 무슨 말인가 하면 여러분 성경에는 택했다라는 말이 나와요. 그렇죠? 택했다. 하나님이 야곱을 택했다. 성경에서 택했다라고 말할 때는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no condition, 조건이 없다. 조건이 없다라는 말을 하기 위해서 택했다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우리는 인간적으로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이 사람을 하나님이 택하셨어 그러면 우리는 반사적으로 무슨 생각을 하냐면 택할 만한 구석이 있으니까 택했겠지. 뭔가 하나님 보시기에 이쁜 구석이 있었으니까 택했겠지 라고 생각하는 것이 인간의 생각이지만 성경은 전혀 다르게 얘기해요. 오늘 조금 아까 우리 읽은 말씀, 이미 태중에 있을 때부터 야곱이 무슨 선한 일이나 악한 일을 하기 전이에요, 후예요? 전이죠. 아무것도 야곱에게 어떤 행위의 조건이 없었을 때 하나님이 그냥 택하신 거죠, 일방적으로. 자, 무슨 조건이 있을 수가 없다, 그런 얘기예요. 이제 나중에요, 에서와 야곱이 태어나서 자라나는 과정을 보면 솔직히 인간적으로 누가 더 나아 보일까요? 에서와 야곱 중에 인간적으로 봤을 때 매력 있는 사람 누가 매력 있을 것 같아요? 에서가 훨씬 매력 있어요. 일단 우리가 그건 나중에 한번 살펴보고요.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야곱의 형 에서의 장자권을 빼앗는 장면이죠. 여러분, right of the first son, 장자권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왜 그걸 뺏으려고 그럴까요? 야곱이 왜 에서에게 그걸 뺏으려고 그럴까요? 장자가 되면 물론 유산도 더 많이 받죠. 유산도 더 많이 받아요. 그렇지만 그런 의미가 아니라 여기서는 뭘 말씀하고 싶은 거냐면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장자라고 하는 것은 가정 제사장권이에요. 그러니까 가정의 영적 리더가 되는 자가 장자죠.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이제 형제들이 다 모여있다고 생각해봐요. 우리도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이제 제가 한국 추도 예배를 위해서 이제 또 방문을 하는데 우리 형제들이 다 같이 모여서, 우리 식구 많은 거 아시죠? 이제 구남매가 다 모여서 부흥회를 해요. 부흥회. 그러면 축도는 누가 하느냐? 우리 제일 큰 형님이 하십니다. 1948년생 70세 큰 형님이 하신단 말이에요. 왜요? 장남이니까 이 장자권, 축도권이 있다. 물론 이게 구약과 신약이 똑같은 건 아니지만 그 당시 의미에서는 가정의 영적 리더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런데 에서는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요? 야, 장자권이 뭐가 중요해. 그런 명분 필요 없어. 팥죽이나 가져와. 무슨 얘기예요? 영적인 일에 대해서 나는 관심이 없다. 나는 영적인 일에 대해서 신경 안 쓴다. 영적인 일에 대해서 무관심한 세속적인 사람의 전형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사람됨으로 두고 보자면 에서가 진짜 훨씬 더 매력 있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오늘날로 말한다면, 21세기로 말한다면 왠지 멋진 비싼 스포츠카를 타고 막 도로를 질주할 것 같은 사람은 에서일까요? 야곱일까요? 에서입니다. 분명히 그렇습니다. 한번 27절 보세요. 그런 표현도 있죠. 27절에 보면 사냥을 잘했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 아이들이 장성함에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야곱은 일부러 조용하게 읽었어요. 여기 보시면 사냥을 잘했다라는 말은 오늘식으로 말하면 아주 활동적인 사람, 만능 스포츠맨. 스포츠 했다면 그냥 막 승부욕이 발동하고 막 땀 뻘뻘 흘리고, 반면에 야곱은 domestic lifestyle입니다. 아주 가정적인 사람인데 오늘날은 이런 스타일이 인기가 좋지만 부인들이 좋아하지만 그 당시에는 이게 찌질이다 그런 뜻이에요. 찌질이라는 표현을 제가 써서 죄송하지만 그러니까 남자다움이 부족해 보이는 마마보이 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에 비해 에서가 훨씬 더 매력적인 사람이다 이거예요. 그럼에도 에서의 결정적인 문제가 뭐예요? 영적인 일에 관심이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 인간에게 조건을 굳이 찾으려고 한다면 왜 하나님께서 야곱이 아니라 에서가 아니라 야곱을 선택하셨을까? 야곱은 이삭은 세상적으로 다 가진 것 같지만 외모나 모든 성격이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잘생긴 외모 뒤에는 영적인 일에 대한 모멸이 있었다는 거죠. 그렇지만 야곱은 세상적으로 보면 정말 또 찌질이라고 썼네. 바보 같고 멍청하고 부족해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심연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더러움과 욕망의 덩어리지만 그래도 여전히 그 깊은 심연에는 주 없이 살 수 없네 이게 있었다는 거죠. 주 없이 살 수 없네. 오늘 제가 그 찬양을 10번 듣고 왔는데 오늘 와서 또 불렀죠 우리. 그러니까 어쨌든 야곱에게는 어떤 영적인 갈망이 있었다는 거예요. 갈망이. 여러분 히브리서 12장 16절을 한번 보실까요? 에서의 삶이 어떻게 흘러갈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성경은요, 신약에 와서 에서와 같이 살면 안 된다라고 우리에게 경고를 하시면서 망령된 자다라는 표현을 쓰죠. 에서에게. 영어로 보시면 여기에 어떻게 되어 있어요? Godless. 그렇죠. Godless라는 단어가 있죠. Godless like Esau. 하나님이 없는 삶을 말하는 거예요. Godless. 하나님이 없는 삶. 자, 하나님이 없는 삶은 음행과 연결이 돼요. 그렇죠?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온갖 죄를 저지를 수 있다 이거예요. 아주 집안의 골칫거리가 되는 거죠. 그렇지만 야곱은 비록 발꿈치를 잡은 사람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고, 그 말은 정확하게 풀어서 설명한다면 사기꾼이라는 뜻이고 강도 같은 사람이라는 뜻이지만, 야곱의 일생을 보면 계속 그렇게 이름 같은 인생을 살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는 자였다는 거예요. 모든 비열함, 이중성, 부도덕의 집착 뒤에는 영적인 것에 대한 순수한 열망이 있었고, 하나님은 그거 한 가지를 보시고 야곱을 택하셔서 그를 당신의 자녀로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교회는요, 잘난 사람이 모이는 게 아니에요. 무슨 뜻이냐면 스스로 잘났다고 생각하는 바리새인이 모이는 데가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교회는 좀 니체의 표현을 쓴다면 죄송하지만 절름발이 같은, 하나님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약합니다. 니체는 오히려 철인을 추구하고 초인을 추구했지만 그게 아니라 나는 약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습니다라고 비록 부족하지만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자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변화되는 것이 교회예요. 아멘이죠? 예.
자, 그러니까 야곱은 신자의 전형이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에서가 세속적인 사람의 전형이라고 한다면 야곱은 신자의 전형이다. 근데 어떤 신자? 앞으로 변화되어 가야 할 신자의 전형이다. 제가 아까 박영선 목사님 얘기 잠깐 드렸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왜 야곱을 성경에 기록하게 하셨을까? 그러니까 야곱을 통해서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를 야곱처럼 좋은 인물이 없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야곱처럼 우리 인생도 이끌어 가시는구나. 하나님이 택한 자라면 우리를 택하셔서 이렇게 야곱처럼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구나. 이걸 보여주는 아주 전형적인 인물이라 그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생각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선택에는 또 다른 의미가 있어요. 아까 제가 어떤 포인트를 말씀드렸냐면 하나님의 선택은 뭐라고 그랬어요? No condition이라고 그랬어요. 조건이 없는 거다. 우리의 조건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일방적으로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다라는 그 말씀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택하신 거라면, 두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 이제는 하나님이 택하셨으니까 마지막으로 우리를 간섭해서 기르시겠다, 그런 얘기예요. 택하셨으면 그래, 내가 너를 택하기만 하고 끝이다, 이게 아니죠. 뭐 어떤 예를 드릴까요? 한번 쉬운 예를 드려볼까요? 내가 길을 가고 있었는데 막 불이 타고 있어요, 불이. 근데 거기 쓸만한 나무가 하나 있는데 요거 타면 안 될 것 같아. 막 거슬러 있어요. 그래가지고 얼른 가가지고 그 나무를 꺼냈어요. 근데 그 나무를 꺼낸 사람은 조각가였어요. 그거를 왜, 그 나무를 왜 선택했을까요? 그 나무를 뭐 하려고? 멋진 작품, 조각을 만들려고 그 나무를 꺼내온 거죠. 근데 이 조각가가 나무를 건지기만 하고 내가 널 불쌍해서 건졌다? 그리고 나무를 방치해둘까요? 아니죠. 목적을 갖고 선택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면 목적이 있다는 거죠. 주님의 은혜로 여러분들을 선택하셨다면 반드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 가시는 거죠. 자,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야곱을 호칭할 때 특이한 표현이 있습니다. 야곱의 별명 가운데 하나가 지렁이입니다. 이사야 41장 14절 보실까요? 거기 보시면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그 옛날 성경에 보면 버러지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지렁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야곱의 별명이 또 하나 있어요. 창세기 32장 28절에 보면, 아니 계속 보세요. 아까 전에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뭐라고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스라엘은 무슨 뜻인지 아세요? 하나님의 왕자. 자, 지금 여러분 지렁이 같은 야곱이 왕자로 바뀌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자, 지렁이, 이스라엘, 이 두 개의 별명은 야곱의 운명을 상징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렁이 같은 야곱을 왕자처럼 변화시키겠다. 지렁이 같은 야곱, 벌레 같은, 죄송하지만 바퀴벌레 같은 야곱을 공주처럼 변화시키겠다. 그런 하나님의 의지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택하셨으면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진짜 여러분을 택하셨다면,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의 자녀라면 삶의 어떤 환경을 통해서든지 여러분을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만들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 팔의 힘을 꺾을 장사가 없어요. 버텨봤자, 반항해봤자 시간만 끄는 거예요, 인생은. 자, 이사야 43장 1절 볼까요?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지명하여 불렀다. 이게 선택한 거죠? 자, 그리고 43장 4절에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자, 부르셨습니다. 왜 부르셨어요? 보배처럼 만드시고자 부르신 거예요. 그냥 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43장 2절을 우리가 결론적으로 말씀 읽기로 원합니다. 다 같이요. 시작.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자, 여러분, 이 말씀 정말 우리 읽을 때마다 아멘, 너무 좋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인생의 현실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 인생은 물 가운데를 지날 때가 있습니다. 강물의 위험이 있습니다. 또 불 가운데로 지날 때가 있습니다. 정말 견디기 힘든 뜨거운 시련의 시간도 있다는 얘기죠. 왜? 왜 우리 인생 가운데 물이 있고 불이 있습니까? 우리를 버러지 같은, 죄송하지만 이건 나에게 적용하는 거니까 여러분, 여러분에게 적용하세요. 버러지 같은 나를 하나님께서 왕자 같은 인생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내 인생 가운데 물도 허락하시고 불도 허락하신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마침내 우리를 빚으셔서 하나님의 목적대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이렇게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앞으로 이것이 야곱의 인생에 펼쳐질 드라마요, 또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드라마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